자, 오늘은 급한 사정으로 장기요양등급 아직 못 받았는데 주간보호센터 당장 이용하고 싶은 분들 무조건 보세요. 등급 없으면 입소 자체가 안 된다고 생각해서 발만 동동 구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용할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. 바로 첫 번째 문제는 바로 비용 폭탄입니다. 원래 장기요양등급이 있으면 나라에서 비용의 팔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지원해주잖아요. 근데 등급 없이 이용하면 이 지원금이 빵원입니다. 즉 이용료랑 식비, 간식비까지 전부 합쳐서 백 퍼센트 내 돈으로 다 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. 이렇게 되면 보통 한 달 기준으로 대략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깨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등급 있는 분들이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내는 거랑 비교하면 차이가 어마어마하죠. 그래서 정말 부모님을 돌볼 사람이 아예 없는 긴급 상황이 아니라면 등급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시는 게 돈 버는 겁니다. 이어서 바로 두 번째, 그래도 당장 오늘부터 보내야 한다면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. 일단 비급여로 전액 내고 이용하시면서 동시에 센터의 도움을 받아 등급 신청을 최대한 빨리 진행하는 겁니다. 혼자 공단 가서 신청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서류도 복잡하거든요. 입소하려는 센터장님한테 부탁하면 청 접수부터 방문조사, 꿀팁까지 다 알려주니까 등급 나오는 기간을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. 등급 판정서에 적힌 날짜부터 바로 국비 지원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생돈 나가는 기간을 하루라도 줄이려면 전문가 도움받아서 신청부터 서두르셔야 합니다. 등급 신청 대행부터 긴급 돌봄까지 가능한 전국의 주간보호센터를 찾고 계신다면 전화주세요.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합니다.